어이구, 이거 뭐 엄청 넘치고 있네요. 어디 있어요, 정화조?
네. 정화조 여기 뒤에.
지게요?
저기 고개.
아, 그쪽 있어요? 고향이 있는데?
네, 저거하고 저거 저 플라스틱 버린 거.
네. 한번 열어봐야겠는데요?
거기 있어. 네.
<laughs> 그거 맞아?
맞아요, 거기 있어요.
전기 좀 쓸 때 좀 있나요?
네, 전기. 네.
들어왔어! 들어왔어, 들어왔어! 들어왔어! 들어왔다고! 들어왔다고! <laughs> 소리 들려. 안 나와? 지금 저기 똥이 꽉 찼는데?
아, 그래요? 그러면 정화조도 퍼야 되는 거 아니야?
빼봐, 빼봐. 빼야 돼. 나가잖아. 봐봐.
네, 이제 나가네.
이제 나가잖아. 저기 정화조 사장님 1년밖에 안 됐다고? 더 된 것 같은데?
1년 됐다니까.
그래요? 직원이 몇 명이에요?
여기 자는 애들 4명?
4명? 아이고.
4명. 이게 막힌 지가 오래됐어요.
예?
몰라가지고 자꾸 냄새 나서 안 가요.
예. 아, <laughs> 아이고. 어휴.
폼 뚫리자고 그랬어요?
예, 콸콸 나오네요, 콸콸.
네. 물 틀어볼까요? 안에서?
네, 저 틀고 변기하고 다 내려야죠.
응. 열어보겠습니다.
이거 뒤에요?
네.
아, 들어가서.
2층도 있고. 네.
변기 사장님 여러 번 내려보세요. 어?
변기 다시 내려보세요.
네?
변기. 왜 변기가 가운데로 나와?
아, 한 군데로 나오나?
아니요, 원래 보통은 하수구는 요거 이렇게 이제 물막이 해놔가지고 냄새도 못 들어가게 해놓고 하는데, 이쪽, 예, 변기가 이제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뭐 아무 쪽이나 나오는데 일로 연결 안 하고 가운데로 연결했나 본데요?
예. 예. 그러죠. 저건 세멘. 아니, 예. 예. 무슨 모르겠네.
어! 어? 앞에서 연결됐네, 변기가. 여기 앞에서 연결됐어요. 여기 요 옆구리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앞에서. 앞에서만 나와. 어느 나라의 둘이?
미얀마.
미얀마. 하여튼
이 새끼 얼마나 개울었는지.
이거 하수구 여기 배관에 기름 덩어리, 저기 기름 찌꺼기 슬러지 묻어 있잖아요.
예. 음식 찌꺼기 집어넣은 거예요.
예, 얘네들이 저 기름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설거지 안 하고 막 버려서 이래요.
예. 예. 내가 얘기했어. 네 새끼 음식 찌꺼기 이거 해가지고 다 달라붙었다. 내가 얘기했다고.
네. 네. <laughs> 맞아요.
새끼들 화단에다 버리면 되거든요.
하다네요. 아, 냄새 나잖아요.
예. 아이고, 화단이 많아서요.
네. <laughs> 네, 맞아요.
금방 하루만 말라고 다 말라고. 저 화단에다 놓고 닭 모이 줘보란 말이야. 닭장에 뿌리면 되잖아. 오케이.
닭도 있어요?
예, 닭도.
아, 예. 닭 잡아먹고 또 여기다 넣는다, 또.
<laughs> 알았지?
<laughs>
자. 이게 임마 그냥 쫙까지 가. 일로 와봐.
피를 줘, 피를. 아씨. 피를 왜 갖고 가지고
아, 저 뺀다고?
야, 여기까지 와, 여기까지. 여기 봐봐. 여기 거기까지 온단 말이야.
오, 조심, 조심.
예? 이 새끼들 아주 거기까지 오잖아. 봤지? 이제 너희들이 막히면 너희들이 뚜러야대?
예, 내려와, 내려와.
내려와, 이제 내려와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너희들이 봐야 이제 안 넣는 거야. 응?
요거 찍어 올리면 애들 더 혼날 것 같은데, 이제. <laughs> 비닐에, 음식물 찌꺼기에, 머리카락에.
이게 뭐야, 이게 씨앗이야? 호박 씨앗 뭐야?
앞에서 옆으로 꽂았어, 이거. 당치 알 수가 없네. 아유. 잘 나와요! 네!